인류는 어디서 왔을까? 광활한 우주 속에서 푸른 행성이 태어난 순간부터 인류라는 존재의 실마리가 엮이기 시작했습니다. 사십육억 년이라는 장대한 시간 속에서 생명의 불꽃은 삼십팔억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끊임없이 진화하고 변화하며 마침내 지금의 우리 호모 사피엔스로 수렴되었습니다. 삼십만 년 전 아프리카의 뜨거운 대지 위에서 시작된 강렬한 인류의 역사는 지구라는 무대 위에서 펼쳐진 수많은 생명의 드라마 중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인류는 다른 생명체와는 다른 고유한 속성을 획득하며 지구의 정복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직립보행, 발달한 뇌, 그리고 상징적인 언어는 인류에게 자신을 만든 우주와 생명을 이해하려는 끝없는 탐구심을 불어넣었고, 이는 곧 문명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 회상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 어떻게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지를 이해하고자 하는 인류의 끊임없는 서사입니다. 안녕하세요. KMJ moojin TV입니다. 인류의 진화는 약 육백만에서 칠백만 년 전 아프리카에서 시작된 위대한 여정에서부터 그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먼 조상인 영장류는 나무 위에서의 생활에 적응하며 진화했습니다. 이는 신체의 놀라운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나뭇가지를 움켜잡기 위한 손의 발달, 입체적인 공간 지각 능력을 위한 양안시, 그리고 과일의 성숙도를 판단하기 위한 삼원색 시각 능력 등이 그것입니다. 또한 뇌의 크기가 증대되며 사회성이 발달했고, 이는 복잡한 무리를 형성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인류 진화의 중요한 전환점은 약 사백사십만 년 전 아프리카에 등장한 오스트랄로피테쿠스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직립보행 능력을 바탕으로 두 손을 자유롭게 사용하며 간단한 도구를 제작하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약 백팔십만 년 전 호모 에렉투스가 출현하며 인류는 더욱 발전된 단계를 맞이합니다. 호모 에렉투스는 불을 사용하고 보다 정교한 도구를 제작했으며 아프리카를 벗어나 유라시아 대륙으로 이주하는 첫 번째 인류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추운 지역의 날씨를 견딜 수 있게 해주는 불, 사냥과 방어에 유용한 도구를 통해 자연을 정복하고 생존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약 삼십오만 년 전 아프리카에서 해부학상 현생 인류의 기원으로 여겨지는 호모사피엔스가 등장했습니다. 이들은 이전 인류종들에 비해 월등히 발달된 뇌와 복잡한 언어 능력을 바탕으로 더욱 정교한 도구를 제작하고 예술과 종교 그리고 추상적인 사고를 발전시켰습니다. 약 사만 년 전 호모사피엔스 사피엔스라는 현생 인류에 해당하는 이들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 다양한 환경에 적응하며 각기 다른 문화와 문명을 꽃피웠습니다. 이들의 지능과 호기심은 과학, 신화, 종교, 철학의 발전을 이끌었고 결국 인류 문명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약 일만 년 전 인류는 신석기 시대로 접어들며 농업과 목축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정착 생활을 가능하게 했고 인구 증가와 잉여 생산물의 발생을 가져왔습니다. 잉여 생산물은 물물 교환을 촉진하고 수공업자와 상인 등 새로운 계층을 탄생시켰으며 도시의 건설로 이어졌습니다. 기원전 팔천 년에서 오천 년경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중국의 황하유역 등 비옥한 강가에서 최초의 문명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청동기, 바퀴, 문자와 같은 혁신적인 발명이 이루어졌으며 이는 생산력 증대, 교역 활성화, 그리고 복잡한 사회관계를 정리하는 수단을 제공했습니다. 도시는 신전을 중심으로 발전하며 최초의 국가, 즉 도시 국가를 탄생시켰고 왕과 사제는 신과 인간의 중개자로서 권력을 행사했습니다. 고대 그리스, 로마의 철학과 종교는 서양 문명의 기틀을 마련했으며 석가모니, 공자, 노자 등의 사상가들은 동양 문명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러한 고대 문명들은 무역, 종교, 사상 등을 통해 활발히 교류하며 인류 문명의 다양성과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인류는 수백만 년에 걸친 진화의 과정을 통해 지구의 지배자가 되었고 복잡한 사회 구조와 고도로 발달된 문명을 건설했습니다. 그러나 인류의 역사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진화하고 있으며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인류 문명은 은하계 진출을 시도하는 단계에 불과하며 우주에는 우리 외에 또 다른 문명이 존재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인류의 기원을 탐구하는 것은 과거를 이해하는 것을 넘어 우리가 누구이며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행위입니다. 이 위대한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계속해서 우주와 생명, 그리고 우리 자신에 대한 이해의 지평을 넓혀갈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